여기에다가 김치를 넣어가지고 먹어야 된단 말이지.
아하.
음. 와, 맵다.
와, 맛있네 김치. 와, 김치.
야.
음.
음.
음!
아, 진짜 깔끔하고 호불호 없을 맛이다.
음! 야, 제대로야.
홈메이드.
진짜.
음. 와, 이 생김치가 약간 진짜 호불호가 딱 없을 맛이에요.
와, 이거 맛있다. 음.
뭔가 젓갈향도 안 강하고. 와, 근데 좀 많이 맵다. 일반 김치와 실비김치의 중간 정도?
어, 많이 매워. 아,
음.
그 고춧가루 많이 안 썼는데 칼칼하게 매운 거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
우리 시원한 김치 진짜. 제대로 만들었다, 이건.
음.
그리고 김치가 절일 때 너무 잘, 잘 절였나 봐. 그래서 김치가 아삭아삭해.
아, 배추가 단단해. 네, 배추가 단단해요.
어, 단단해. 응.
헉, 매워.
어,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이거 고구마 순김치는 얘들아, 이건 있을 때 먹어야 돼. 이거 되게 귀한 김치야.
진짜 호불호 없는.
야.
음!